엄청 빨리 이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 다이빙 하시는 분들이 스티로폼을 엄청 먹었어요. 너무 싫어요. 너무너무 싫어요. 네, 저 근데 그냥 포기했어요. 그린 다이버이자 제주도 해양 쓰레기를 수거하는 단체 디프다 제주의 팀장을 맡고 있는 변수빈입니다. 그래서 디프다라는 단어는 고래 별자리의 가장 빛나는 별의 이름인데요. 멤버 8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모두 직장인인데 취미로 다이빙을 하고 있어요. 프리다이빙을. 그래서 시작하게 된 계기는 2018년 가을쯤에 멤버들 친구들이랑 같이 바다를 갔다가 한 친구가 거기서 새 마스크를 이제 개봉하는 날이었는데 그 마스크를 잊어버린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틀 후에 그 마스크를 찾았는데 그 마스크가 다 해져 있고 물고기 이빨 자국이 막 있는 거예요. 전에 바다 갈 때도 쓰레기가 있었지만 나와 연결시키지 못했었는데 그 계기로 아, 이 쓰레기들이 물고기들이 먹고 그 물고기를 우리가 먹게 되는구나 해서 쓰레기를 주워야겠구나 라는 연결점이 생겼어요. 그때부터 이제 우리라도 해양 쓰레기를 주워보자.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바닷속에 있는 쓰레기들은 사실 너무 많아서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쓰레기들이 다 있고요. 들어가면 쓰레기를 무조건 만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드려요. 그래서 보통은 한 5m에서 한 10m 정도 깊이 들어가서 모래 속에 박힌 쓰레기라던가 돌틈 사이에 있는 플라스틱 페트병 같은 거를 손에 하나 두 개씩 잡아서 올라와서 이제 꽉 차면 그 쓰레기를 들고 나옵니다. 다이빙 시즌이 5월부터 12월까지거든요. 그때는 바다 속 쓰레기를 거의 주우러 가는데 일주일에 두 번은 평균적으로 가고 많게는 일주일에 한 세네 번? 그 해양 쓰레기들이 해류를 따라서 이동을 해가지고 해변이나 연안에 오게 되는데요. 근데 제주도 특성상 바위가 많아가지고 바위 사이사이에 그 쓰레기들이 다 박히거든요. 근데 바위 틈에 들어간 것들은 이게 조수 간만의 차라던가 아니면 강한 그 파도가 계속 밀어붙여가지고 엄청 단단하게 박히는 거죠. 그러면은 거의 수거가 불가능할 정도로 수거가 힘들고 폐그물이나 밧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단단하게 바위를 감고 있어서 거의 못 꺼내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물 속에서는 내 몸에 여러 가지 제한이 있고 그다음에 그 물을 머금은 쓰레기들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 프리다이빙을 하다 보니까 숨이 모자라가지고 뭐 자루 같은 게 막 모래에 박혀 있으면 그거를 빼기 위해서 4-5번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게 했는데도 못 꺼내는 경우가 많고, 그다음에 큰 그물 같은 거는 정말 좀 위험해가지고 저희가 하다가 이제 인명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또 못 꺼내고 나오는 경우가 많고, 처음 시작했을 때는 그냥 자주 바다를 놀러 가니까 갈 때마다 하나씩 주워서 나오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쓰레기가 더 많아지고 더 많아지고 더 많아져서 하나만 주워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다 줍지도 못하고 요즘 말로 현타를 많이 항상 받습니다. 왜냐면 한 번도 다 줍고 나온 적이 없어요. 항상 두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게 마음에 자꾸 걸리는 거예요. 어제도 제가 쓰레기 주웠는데 여기 딱 보이는 만큼만 주웠는데 13마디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저기 제 눈이 끝나는 데까지 다 쓰레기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건 또 언제 줍나 라고 오면서 환경 어떤 실천, 개인적 실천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우울증을 많이 겪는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작은 노력들을 해도 세상은 변하지 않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렇다고 하는데, 그런 개인의 노력들에 무기력해지지 않도록 그런 부분들을 해소해 줄 수 있는 건 결국에는 기업과 정부의 어떤 움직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개인들의 목소리를 잘 들어주시고 기업에서는 어떤 물건을 만들 때 만들어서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만들어서 쓰고 재활용하고 다시 쓰는, 선형구조가 아닌 순환구조를 만드는 그런 구조를 확립을 해야 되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정부가 규제를 해야 되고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쓰레기가 스티로폼입니다. <laughs> 왜냐면 스티로폼이 너무 가볍고 잘 부서지는데 수거가 너무 어렵고, 저희가 자주 가는 바다가 있는데 거기가 쓰레기가 자주 몰려와가지고 주울 겸 많이 가는데 어느 날 딱 갔는데 스티로폼이 엄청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많지? 이렇게 해서 딱 들어 올렸는데 그 밑에 스티로폼이 모래처럼 이제 그냥 다 깔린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들 수 있을 정도로 스티로폼 조각들이. 근데 이렇게 들면 날아가거든요. 이거를 <laughs> 이렇게 잡아가지고 담고 담고 하는데 이게 끝이 없는 거예요. 그 깊이까지 다 스티로폼이 들어가가지고.
한 번은 이제 그냥 해양 쓰레기 주우러 간 게 아니라 다이빙 트레이닝을 하러 이제 섬에 갔는데 그 섬에서 이제 다이빙하고 딱 올라와서 숨을 탁 이제 들이마시려고 하는데 그때 쓰레기들이 몰려온 거예요. 그 순간에 갑자기 엄청 빨리 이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 다이빙 하시는 분들이 스티로폼을 엄청 먹었어요. 조각을. 바닷속에선 절대 못 줍고요. 그냥 그 떠 있는 거, 좀 부피가 이 정도 되는 것만 줄 수 있고, 이렇게 알갱이 되어 있는 거는 뜰채로 <laughs> 떠야 되는데 이게 다이빙하면서 그거를 뜨는 것도 너무 어렵고, 더 문제는 그걸 가지고 나오는 것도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거의 포기하고 이제 스티로폼 알갱이가 작게 부서지니까 물고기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많이 먹고, 또 이렇게 엄청 빨리 이동을 하거든요. 그리고 배가 가까이 가면 이제 퍼지겠죠? 그러면 이제 또 <laughs> 수거가 안 되는 거죠. 거의 이제 못 한다고 봐야 되죠. 너무 싫어요. 너무너무 싫어요. 네, 저는 근데 그냥 포기했어요. 제주도 바다는 사실 밖에서 봤을 땐 굉장히 물이 깨끗하고 뭔가 산호가 살고 있을 것 같고 되게 그런 이미지를 떠올리는데 바닷속을 들어가면은 굉장히 삭막해요. 해조류나 이런 것들이 잘 자라지 않고 특히 연안은 거의 생물 다양성이 없어졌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물고기도 없는 상태고, 사람들이 막 스노클링이나 다이빙을 할 때 뭔가 바닷속에서 우리가 보지 못한 것들을 보려고 들어가잖아요. 볼 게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그냥 바위만 있고 석회조류, 그 사막화, 네, 그런 식으로 완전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죠. 네. 이제 저희도 들은 건데 이제 해녀분들이 옛날 한 30년, 50년 전에 바다에 들어가셨을 때는 풍경이 산에 있는 숲과 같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해녀분들이 막 옛날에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옛날에 내가 물질할 때는 말이야, 해조류 숲을 막 걷어가면서 들어가고 그렇게 하고 있다 보면은 돌고래가 와가지고 옆에서 장난을 치고 그랬다고 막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지금은 돌고래도 막 진짜 개체수가 너무 작잖아요. 그런 상태고. 요즘에 그 넷플릭스에 나의 문어 선생님 있잖아요. 그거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걸 봤는데 전 너무 충격이었던 게 그 나라의 바닷속은 그 해녀분들이 말한 숲인 거예요. 다시막 이렇게 막 크게 있고 막 그 약간 숲속을 이제 수영하듯이 그분이 들어가거든요. 저는 그 해변이 딱 그 해녀분들이 말한 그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제주의 원래 바다가 저 모양이었는데 이렇게 변했구나. 근데 그 진짜 비교하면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바다는 이제 없구나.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되면은 더 없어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요. We face 작은 용기. 작은 용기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이 할 수 있는 거, 그 작은 거 하나를 꾸준히 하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를 한 번에 할 필요 없이 예를 들면 텀블러 쓰기를 1년 동안 계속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습관화되는 그런 것만 돼도 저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 작은 노력들이 전혀 작은 노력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개개인의 그 개인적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서 결국에는 큰 움직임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환경에 대한 액팅을 할 때 되게 사람들이 잣대를 많이 주거든요. 뭐 예를 들면 뭐 너 텀블러 쓰는데 왜 물티슈 써? 이렇게 많이 해요. 생각보다 진짜 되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보다는 너 텀블러 쓰는구나. 와, 잘하고 있어. 이러면서 계속 하면 좋겠다. 이렇게 약간 칭찬을 계속 해주는 거죠. 칭찬해주고 우리 좀 같이 가보자. 용기 내보자. 이렇게 해서 옆 사람에 영향을 주는 그런 방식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다 같이 살아남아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서로 용기를 북돋아줘서 같이 나아가면은 그래도 조금은 괜찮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완벽하게 살 수 없듯이 완벽한 환경 실천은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들을 하나씩 꾸준히 해가다 보면은 그 작은 실천이 큰 움직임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2030년까지 바다, 우리가 보는 바다가 해녀분들이 말한 그 어떤 숲과 같은 바다는 아닐지라도 다시 어떤 작은 묘목을 심은 그런 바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다. 회복한 그런 모습을 가진, 조금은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바다는 이런 곳이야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물고기들이 많고 해조류들이 막 숲을 이루는 그런 바다에 어떤 가까워진 바다를 뭔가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더 노력을 해야겠죠, 저희가. 왜냐하면 저 그 해녀분들 얘기 들었을 때 되게 슬펐던 게 저도 그 바다를 못 봤거든요. 근데 이제 진짜 슬픈 거는 이렇게 계속 가면 다음 세대는 진짜 바다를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고 느껴지는 거죠. 왜냐면 해녀분들이 본 바다를 우린 못 봤으니까 이제 바다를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이 아이들은 옛날에 막 엄마가 뭐 아니면은 할머니가 젊었을 때는 바닷속에도 들어갔어, 이런 얘기를 하는 상황이 올 것 같은 거예요. 진짜. 그리고 해변에서 모래가 아닌 스티로폼 알갱이를 가지고 노는 아이들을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게 진짜 약간 상상이 되면서 그런 일은 없어야겠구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